서울의 거리에는 이광수. 낯달도 더듬거리며 어스름 속에 묻혀가는 저녁, 바삐 걸어가는 발자국들 사이 위태롭게 서 있는 노란 민들레. 콘크리트 벼랑 모퉁이 바람 거세도 온 힘을 다해 고개 들고 서 있는 스스로 봄바람 스치는 벼랑이 되고, 무심코 밟고 지나가는 발자국에 목이 꺾여 길에 누워 있어도 스스로 봄이 걸어가는 길이 되는 봄의 여백 속에 그려지는 서울의 한 거리에는 빌딩 사이를 서성대는 봄바람이 있고 솜털 날리며 하늘하늘 저물어가는 노란 민들레의 풍경도 있다.